중독을 연구하는 스탠퍼드 대학교 정신의학과 교수인 애나 렘키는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무엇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알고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삼손의 약점은 여자였습니다. 삼손은 여자로 인해 늘 극도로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마치 그런 상황을 쾌락처럼 즐기기나 하듯 여자에게 계속 빠져들어 갔습니다. 블레셋의 리더들은 삼손의 약점이 여자라는 것을 알았고 삼손이 사랑에 빠진 들릴라에게 은 천백 개를 주며 삼손의 약점을 알아내라고 합니다. 들릴라는 삼손의 약점을 알아내려고 애를 쓰지만 삼손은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고 그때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게 되지만 괴력에 힘입어 위기를 모면합니다. 삼손은 일종의 중독에 빠져 있었습니다. 삼손은 여자에게 빠질 때마다 위험한 상황을 겪게 되었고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 힘을 자랑하며 위기에서 승리하는 쾌락에 계속 중독되어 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들릴라의 애원에 삼손은 자신의 비밀을 알려줍니다. 들릴라는 삼손이 자는 동안 머리털을 밀었고 블레셋 사람들은 힘이 빠진 삼손을 붙잡아 두 눈을 빼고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위험에 빠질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들릴라의 무릎을 베고 잠을 잤습니다. 아마도 삼손은 머리털이 밀려도 힘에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삼손은 머리털이 다 밀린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을 잡으려고 했을 때 내가 전과 같이 나아가서 몸을 떨치리라고 외쳤는데 이는 머리털이 밀려도 여전히 자신에게 힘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지만 삼손은 자신에게 힘을 주셨던 하나님이 떠나셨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삼손은 이제 연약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삼손이 죽는 날까지 나실인으로 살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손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삼손의 힘이 없어졌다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때 삼손은 한없이 연약하고 초라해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은 평생 처음 믿음을 사용하게 됩니다. 삼손은 자신을 강하게 하실 수 있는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인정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삼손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삼손은 가장 비참해지고 연약해진 순간 하나님의 강하심을 인정했고 그것이 바로 삼손의 믿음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시작하신 것은 삼손이 강할 때가 아니라 한없이 약해졌을 때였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인정할 때 하나님의 강하신 구원의 역사는 나의 삶에도 시작되는 것입니다.